사람은 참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어, 어떨 때는 변한 것처럼 보여도 또 금방 원상복귀 될 때가 많죠. 사실 그 내면이 쉽게 변하는 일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물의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카메라나 사람들 앞에서는 그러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면서 고개를 숙이지만 실제로 같은 범죄를 다시 저지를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결국 겉으로 보이는 것과 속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이 참 바르지 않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 믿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떠난 채 살아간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들을 아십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그럽게 대하십니다. 돌이키면 다시 받아주시죠. 그런데 인간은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너그러움을 오히려 이용합니다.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또 버릇까지 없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아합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일시적으로 겸비한 모, 겸, 일시적으로나마 겸비한 모습 하나 때문에 그래도 재앙을 당대에 내리지 않고 잠시 기다려주신 후 그의 아들의 시대에 내리십니다. 아들의 시대가 도래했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재앙을 하나씩 내리는데 그것이 바로 그 첫째가 바로 모압 왕의 반역입니다. 모압 왕은 늘 이스라엘 왕가에다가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 조공이 작은 양이 아니죠. 무려 십만 마리의 양의 털을 깎아서 보낼 만큼 많은 양을 보내야 되는 거였죠. 그것도 어린 양과 또 순양의 털만 그렇게 각각 십만 마리씩 받을 만큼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모압이 죽었더니 결국 모압은 이스라엘 어, 조공을, 조공을 끊고 이제 반역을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경제적인 타격을 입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아합 왕의 뒤를 이은 아하시야는 어떻습니까? 재앙이 시작되는 것을 보고도 관심이 없습니다. 어, 죄를 돌이킬 생각이 없죠. 심지어 자기 몸에 죽을 병이 든 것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는 강, 그런 강팍함 때문에 아하시야는 결국 일 년 남짓 왕위에 있다가 결국 자식 하나 남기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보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돌이키지 않고 어, 죄악에 대해 회개하지 않고 오직 교만한 마음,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아하시야 뒤에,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은 바로 그의 동생 여호람이었습니다. 이 여호람은 조금 달랐죠. 어, 아버지 아합과 형인 아하시야 일생을 지켜본 후에 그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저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그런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에 그와 다른 길을 선택했죠. 그가 첫 번째로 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합이 만들었던 주상을 철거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너그러우심을 다시 발휘하셔서 여호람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십이 년간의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죠. 바알 주상을 없애기로 결정한 것은 그 당시에 굉장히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어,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바알을 숭배했습니까? 사실 함부로 없애는 것도 그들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었고 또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또 그가 오랫동안 숭배한 존재가 누구였을까요? 바로 바알을 오랫동안 숭배하고 그들의 사상을 지켜왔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악의 상징인 바알을 없애, 바알을 없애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또 그의 어머니이자 성경에서도 가장 악녀라고 불리는 이세벨이 아직 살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살지 않기로 작정한 것이죠. 그러나 그 바알 신상을 없애는 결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돌이킬 생각이 없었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우상으로부터 돌이키기를 작정했지만 속마음은 여전히 달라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로 돌아서야 하는 것도 알고 돌이키겠다고 결단하지만 얼마 가지 못하고 다시 돌아갑니다. 겉으로는 바뀐 것 같이 보이고 보여도 속마음이 달라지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더 문제는 뭘까요? 겉으로 바뀐 것만 가지고도 내가 속마음이 바뀌었다고 착각하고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과 마음의 중심과 열정은 하나님께 있지 않으면서 결국 여전히 내 뜻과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가면 결국 모습이 바뀐 것처럼 보여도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여로보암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저 역시도 그 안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어, 교회를 나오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진짜 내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교회 나오기만 하지 세상에서 살던 모습 그대로 살아가면 또 달라진 것이 없다면 그것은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꼭 교회를 나와야지만이 신앙을 지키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한, 한, 보았는데 결국 교회에 나와야만 하나님이, 교회에 나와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실 것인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예배에 나옵니다. 그런데 예배 시간 내내 졸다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직장에 나가더라도 그 안에서 어떻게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기도하고 또 인터넷 예배라도 드리려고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의 예배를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마음을 받으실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결국 내 안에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어, 여호람은 그 속마음과 속사람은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모습이 전쟁할 때도 드러나게 됩니다. 어, 이제는 자신들을 배반한 모압을 이제 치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저 그들의 배반에 화가 나서 징벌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물어볼 생각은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기 생각대로 결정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생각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결정합니다. 아주 합리적인 결정으로 유다와 또 에돔을 끌어들이기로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나라 왕들과 연합하여 공격하기로 작정합니다. 서로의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 유다의 여호사밧도 전쟁에 참여했고 또 에돔은 남유다의 조공을 바치는 관계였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따랐을 것입니다. 서로 협력하여 모압을 치기로 한 결정은 합리적인 결정이지만 이 셋 중에 그 누구도 하나님께 물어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 생각대로 전략을 갖게 되죠. 북쪽 길로 가게 되면, 사해 북쪽 길로 가게 되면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또 남쪽, 남쪽 길을 가게 되면 지형이 험난합니다. 그래서 험난해서 힘든 길이지만 둘 중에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해 보니 결국 그들은 에돔을 끌고 가기 수월한 방법을 가지고 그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어, 험난하지만 남쪽 길을 선택합니다. 누가 봐도 그들의 전략이 옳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계획대로 모압을 이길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결국 칠 일 만에 물자 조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군인과 가축을 먹일 물이 말라버려서 물을 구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가기 전에 이미 꼬꾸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의 계획이 어떻습니까? 결코 완전하지 않습니다.
어, 계획이 아무리, 계획을 아무리 할지라도 결국 생각지도 못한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대처라도 할 수 있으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대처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뜻하지 않고 또 내가 생각하지 못한 상황, 그리고 또 고난을 겪었을 때 결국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게 됩니다. 삶 속에서 그 자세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예기치 않은 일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 결국 그 사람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십 절에 이스라엘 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슬프다 여호와여, 이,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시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고난과 고통 앞에서 탄식하게 되는 것이죠. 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화를 내는 것입니다. 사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또 하나님께 돌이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하나님을 생각하지, 생각조차 하지 못합니다. 사실 물이 떨어진 일이 큰 일이긴 합니다. 그러나 물이 떨어진 것이 그저 큰 일은 아닙니다. 더 진짜 큰 일은 바로 하나님과 멀어진 것, 하나님과 떨어진 것입니다. 본질을 알아야지만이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호사밧의 반응, 반응은 어떻습니까? 결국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라고 말하죠. 사실 늦었습니다. 많이 늦은 상황이죠. 일이 다 벌어진 후에 하나님의 뜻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너그럽게 그렇게라도 하나님을 찾으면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라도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고 경험하여 참된 믿음으로 돌이킬 기회를 만드신다는 것이죠. 여호사밧이 뒤늦게라도 하나님의 결정을 구할 것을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엘리사를 그들의 동맹 원정 행렬에 같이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늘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을 어딘가에는 반드시 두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준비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준비하신 것을 어, 준비하신 것을 통해서 도우신다는 것이죠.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뜻을 찾았더니 엘리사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고 알게 되었고 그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사실 엘리사가 여기 있다고 알려주는 사람도 준비가 된 것이고 또 엘리사도 이 자리에 따라왔지만 왜 따라왔는지 모르고 따라왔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우리의 고개를 들고 눈을 크게 뜨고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여호사밧은 그 의미를 알았습니다.
너그러우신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또 깨우쳐 주시고 선지자를 군대의 행렬에 딸려 보냈다는 것을 눈치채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살 길을 찾아 엘리사에게로 갑니다. 여호수아의, 여, 여호와의 말씀을 찾아서 간 것이죠. 결국 그 믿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결정을 구하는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호람은 모압 원정을 결정했을 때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여호람의 태도에 결국 아무렇지 않게 여호사밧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어, 전에 아합과의 동맹에 대해서 선견자, 선지자 예후에게 책망을 받았음에도 여호사밧은 동일한 잘못을 합니다. 결국 여호람의 경건 모양, 경건한 척한 모양 때문에 오히려 경계심이 느슨해진 것 같다고 이야기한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늘 어려움과 고난, 또 생각지도 못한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단체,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상 늘 고난과 역경을 마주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떤 결정을 해야 할까요? 앞으로도 더 많은 어려운 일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코로나도 겪었습니다. 또 생각지도 못했던 수많은 난리와 난리를 계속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올해처럼 오랜 시간 열대야를 겪었던 적도 없지 않았습니까? 또 우리 그나마 우리나라는 나은 편이죠. 전 세계는 지금 전쟁과 기근, 또 쉬지 않는 태풍과 지진, 홍수, 더위, 가뭄 등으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습니까? 사실 앞으로 추워질 것만 생각해도 걱정이 먼저 앞설 때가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 인생은 앞으로도 두려운 일이 가득한 상황이고 어려운 일이 가득한 상황이고 해결할 방법이 쉽지 않은 상황들을 우리는 앞으로도 마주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결국 두려워하는 순간에 하나님과 멀어졌음을 알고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면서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고 착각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 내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붙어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늘 알고 달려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결국 하나님께 결정권을 맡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결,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을 따르고 순종하면 됩니다. 내가 다 결정해 놓고 어, 그것이 잘 안 되면 그때야 하나님을 찾는 것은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사실 여호사밧이 그렇게 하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마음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뭔가 잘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뭔가 잘 되는 상황이 보아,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다시 붙잡고 돌이키게 되길 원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더욱더 하나님의 결정을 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자세 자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고 결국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사실 우리는 먼저 저질러 놓고 어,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희 가정에서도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어, 저도 그렇고 사실상 내 생각대로 했다가 안 될 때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봐주십니다. 그러나 나중에 결정은 어떻습니까? 아, 이제는 하나님을 찾아야겠구나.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여겨야겠구나. 이럴 때도, 이럴 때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돌이켜서, 잘못 돌이켜서 내가 또 내 결정대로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늘 다시 돌이키기를 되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결국 하나님께 묻고 결정할 줄 아는 마음이 결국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믿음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께 묻고 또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저질러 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뜻을 구하기보다는 살려달라고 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님, 돌이켜, 돌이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너그럽게 받아주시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는 마음속으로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과 붙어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살아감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 세상을 이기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또 하나님 나라에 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달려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